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반갑습니다. 1월 11일 화요일 말씀 묵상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함께 보실 말씀은 요나서 4장 1절과 2절에 나와 있는 말씀입니다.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내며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내가 고국에 있을 때에 이러하겠다고 말씀하지 아니하였나이까. 그러므로 내가 빨리 다시스로 도망하였사오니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하나님이신 줄을 내가 알았음이니이다. 아멘. 오늘 이 본문 말씀에 의지해서 요나의 분노라고 하는 제목으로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니느웨 백성들이 회개하기 시작했습니다. 지위고하를 막론하고 모든 사람들이 회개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이 니느웨의 전체적인 회개는 하나님께는 큰 기쁨이 되는 일이었습니다. 하지만 이 말씀을 전한 요나에게는 분노를 유발시켰습니다. 요나는 니느웨를 향해 하나님의 심판을 선언하면서도 그 마음속에서는 제발 니느웨 백성들이 회개하지 말고 그대로 멸망당하기를 원했던 것입니다. 그러나 그토록 요나가 원치 않았던 니느웨 백성이 회개가 이루어지고 하나님은 이런 니느웨 백성을 용서해 주시는 하나님의 자비를 베풀어 주셨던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자비가 요나에게 분노를 일으켰습니다. 절대로 하나님의 불쌍히 여김을 받지 말아야 될 백성이 니느웨 백성들인데 그들에게 하나님의 은총이 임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은 참 짧은 본문을 선택을 했습니다. 1절에 보면 요나가 매우 싫어하고 성냈다. 그런데 2절에 보면 여호와께 기도했는데 이러이러한 하나님의 성품에 대해서 쭉 나열하고 있습니다. 1절과 2절, 심히 싫어하고 성내는 요나가 기도했습니다. 우리 일상생활에서는 흔히 접하기 어려운 상황 아니겠습니까? 우리는 화가 나면 하던 기도도 멈추지 않았나요? 그런데 요나는 매우 분노한 상황이 되었는데 오늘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습니다. 잘한 것이라고 칭찬해야 될까요? 아닙니다. 오늘 요나가 분노한 지점은 하나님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성품이 요나를 화나게 했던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이러한 행위가 정당한가의 부분은 내일 시간에 한번 말씀을 나눠보도록 하겠고요. 아무튼 분노에 가득한 상태에서 요나는 입을 열어서 하나님께 기도를 시작합니다. 이 기도의 서두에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본인이 왜 니느웨를 등지고 다시스로 향할 수밖에 없었는지를 짤막하게 서술하고 있습니다. 바로 내가 이 말씀에 순종해서 니느웨에 가서 복음을 전하면 하나님의 자비가 그들에게 임할 것임을 이미 알았던 것입니다. 왜냐하면 요나는 하나님의 성품을 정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어떤 분이신지를 알고 있었기 때문에 오늘 자신은 그 니느웨로 갈 수 없었던 것입니다. 할 수만 있으면 도망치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이 도망치는 과정에서 오늘 큰 풍랑을 만나고 결과적으로 이 풍랑의 원인을 잠재우는 차원에서 요나가 큰 바다에 빠뜨리는 그런 큰 어려움을 겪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때 이 불순종하는 요나에게 하나님의 은총과 자비가 임하였습니다. 요나서에는 요나가 드렸던 기도가 두 번이 나옵니다. 그 첫 번째 기도가 바로 이 큰 물고기 뱃속에서 드려진 감사의 기도입니다. 두 번째 기도가 오늘 이 니느웨 백성들의 회개하는 모습을 지켜보고 분노에 가득 차서 드렸던 기도입니다. 이 두 기도의 공통점과 차이점이 있습니다. 먼저 공통점은 자비를 내려주셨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총을 내려주셨다는 공통점이 있습니다. 이 두 번의 기도의 차이점은, 첫 번째는 큰 물고기 속에서 기도했을 때는 자신에게 은총과 자비를 내려주셨을 때는 감사의 기도를, 오늘 본문의 이 두 번째 자비의 기도는 다른 사람에게 은혜와 긍휼과 인애를 베풀었을 때는 분노를 표현하는 기도로 차이가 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은총과 자비를 똑같이 입었지만 나에게 임할 때는 감사요, 다른 사람에게 임할 때는 원망과 분노로 표현되고 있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총에 대한 요나의 고백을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주께서는 은혜로우시며 자비로우시며 노하기를 더디하시며 인애가 크시사 뜻을 돌이켜 재앙을 내리지 아니하시는 분이신 줄을 내가 알았습니다.
얼마나 좋은 표현입니까? 요나는 정확하게 알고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분이시다. 그런데 이 은혜로우시고 자비로우시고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애가 크시다 라고 하는 이 고백은 요나만의 고백은 아니었습니다. 구약의 선지자 중에 요엘이라는 선지자, 요엘서에 보면 이 똑같은 순서로 하나님의 은총에 대해서 나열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것으로 미루어 볼 때 이 요나의 이 표현은 그 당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지고 있던 하나님에 대한 성품을 고백하고 있는 전통적인 믿음이라고 해석해 볼 수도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이렇게 좋은 믿음, 좋은 고백이 있지만 자신의 한계를 뛰어넘지 못한 요나의 편견을 고치지는 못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정통적인 믿음, 화려하게 언어 구사로 되어진 이 믿음의 고백은 요나의 삶을, 요나의 가치관을 전혀 바꾸어 놓지 못하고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변화되지 못하고 있는 것은 몰라서가 아닙니다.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지, 또 하나님을 이렇게 잘 믿고 살면 어떤 일이 생겨나게 되는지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바뀌지가 않습니다. 나에게 은혜가 베풀어지면 감사하지만 예를 들어서 나하고 좀 적대적인 관계에 있는 사람, 나하고 불편한 관계에 있는 사람에게 똑같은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면 나는 싫습니다. 불편합니다. 그런 사람에게 은혜를 내려주시는 하나님도 불편해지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요즘 정치권에서 많이 유행하고 있는 단어가 바로 내로남불이란 단어가 있습니다. 내가 직접적으로 관여된 거 할 때는 문제가 안 되는데 다른 사람이 하게 되면 문제를 일으키려고 문제로 보는 것이죠. 내가 할 때는 아무것도 아닌데 다른 사람이 할 때는 문제점으로 보인다고 하는 것. 그 대표적인 표현이 바로 내로남불입니다. 오늘 요나는 하나님에 대한 시선이 내로남불입니다. 물고기 뱃속에서 은총을 베푸신 하나님께는 감사의 기도를 드렸던 요나가 그 니느웨 백성들이 회개하고 자신들이 성찰하고 깨달아서 하나님의 은총을 받게 된 것에서는 이렇게 크게 분노하고 있는 이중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목해야 될 것은 이렇게 하나님의 은총과 자비에 대해서 불평하는 예가 요나만 그런가? 그렇지 않다고 하는 것입니다. 사실은 성경에도 보면 이러한 생각들을 가진 사람들을 어렵지 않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대표적인 예가 저는 누가복음 15장에 나오고 있는 돌아온 탕자의 비유에서 찾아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이 탕자의 비유에서는 하나님의 자비에 대해서 비유로 설명해 준 것입니다. 이렇게 극악한 죄악을 또 유산을 미리 당겨서 쓰고 방탕한 죄인인 둘째 아들이지만 그 아들까지도 하나님께서 수용해 주시고 잔치의 자리를 베푸시고 또 그의 지위를 복권시켜 주시는 그런 놀라우신 하나님의 자비에 대한 설명이 바로 누가복음 15장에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이 큰 사랑과 은혜의 역사 속에서 여전히 불편한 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첫 번째 아들이었습니다. 아버지는 죽었다가 살아나는 것 같은 이 둘째 아들이 회복된 것에 대해서 너무나 기뻐합니다. 그런데 이 큰아들 눈에는 전혀 기뻐할 수가 없습니다. 오히려 불평만 가득한 모습입니다. 큰아들이 불평했던 이유는 지금 아버지가 자신에게 섭섭하게 했기 때문이 아닙니다. 큰아들로서 지위를 존중해 주었고 또 마땅히 그가 받을 모든 것들을 공평하게 다 주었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큰아들은 불평하고 아버지를 향해 섭섭하다고 생각합니다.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작은 아들에게 너무 자비롭다는 것입니다. 큰아들의 기준에서 보면 어떠한 기준을 정해 놓았고 아버지의 자비가 너무나 넘쳐난다는 것입니다. 최소한 이 아들에게 어떠한 최소한의 징벌적 조치라도 있어야 되지 않겠는가라고 하는 생각이 읽혀지게 됩니다. 분명히 하나님의 큰 은혜와 자비는 좋은 것임에도 불구하고 오늘 내가 아닌 다른 사람, 그것이 형제라 할지라도 이 큰 은혜와 자비가 펼쳐지게 되면 오히려 불편하고 불평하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또 한 경우를 살펴보면 마태복음 20장에 보면 포도원 품꾼의 비유가 나옵니다. 이 비유의 핵심은 무엇입니까? 아침부터 일하는 사람, 또 마지막에 와서 1시간 일한 사람.
문제가 되었던 것은 마지막 순간에 이 임금을 계산하는데 처음부터 일한 사람과 맨 마지막에 1시간 일한 사람의 품삯이 똑같았다는 것입니다. 먼저 와서 일한 사람이 이 주인에게, 포도원 주인에게 항의합니다. 왜 똑같이 주느냐는 것입니다. 사실 따져놓고 보면 자신은 약속한 돈을 받았고 피해도 따로 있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다른 사람에게 베푸는 호의가 싫다는 것입니다. 저 사람에게 저 정도 주었으면 나에게는 더 주어야 되는 것이 합당한 것 아닌가. 그 말이 맞을 수도 있겠습니다. 하지만 오늘 엄밀하게 따져놓고 생각해 본다면 자비를 베푼다고 하는 것은 자비를 베푸는 사람의 고유권입니다. 그 사람의 결정권이라는 말씀입니다. 약속된 금액을 분명히 주었고 일은 조금 덜 했지만 그 사람에게 은혜와 긍휼을 베풀어서 똑같은 임금을 주었다라고 하는 것은 결코 나쁜 일은 아닙니다. 손해가 나는 일도 될 수 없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는 이런 이야기를 들으면 불편해지는 것입니다. 관점에 따라서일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의 입장이 둘째 아들이고 한 시간밖에 일하지 않은 품꾼이고 니느웨 백성이었다면 하나님의 이 큰 은혜와 자비는 정말 이루 말할 수 없는 큰 감사의 기도의 제목이 될 것입니다. 그런데 나의 입장이 오늘 요나의 입장이고 큰아들의 입장이고 아침부터 일한 품꾼의 입장이라면 불평하고 화를 냅니다. 이렇게 큰 사랑을 베푼 하나님께 원망합니다. 내가 하나님 이럴 줄 알았습니다. 하나님의 인애와 사랑이 크다는 걸 내가 알고 있었고 그러기 때문에 내가 오늘 니느웨에 가지 않으려고 한 것입니다. 라고 말하며 자신의 행위의 정당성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서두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 행위가 과연 정당한가 라고 하는 내용은 내일 말씀을 한번 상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오늘 요나 그리고 요엘서에서 고백하고 있는 것처럼 충만하신 것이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에게 충만하신 것은 은혜, 자비, 인애가 너무나 크십니다. 또 노하시는 것, 화내시는 것은 오히려 오래 참아주시는 특별한 성품이 하나님께 있는 것입니다. 바로 이런 은혜와 사랑이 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을 받아주신 것 아니겠습니까?
저와 여러분을 받아주셨다면 하나님께서 비록 나하고 조금 적대적이거나 나하고 불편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사람을 받아주는 문제에 있어서 우리가 이렇게 불편하고 화를 낼 일인가 한 번 정도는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입장에 따라서 생각을 바꾸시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자비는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 똑같이 임하십니다. 우리를 사랑하시는 그 사랑으로 똑같이 다른 사람도 하나님은 사랑하고 계십니다. 이렇게 공평하신 하나님의 사랑이 있다는 것, 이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큰 은혜요 감사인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보시고, 혹 다른 사람에게 은혜가 끼쳐질 때, 아, 저런 사람에게도 하나님의 은혜를 주심에 감사한다. 오히려 조금 더 우리의 시각을 넓혀서 이렇게 생각해 보면 어떻겠습니까? 이제 우리의 마음의 지평을 조금 넓혀 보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나에게도 필요한 것처럼 나의 주변 사람, 그리고 나하고 조금 생각이 다른 사람에게도 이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은 꼭 필요하다는 이 생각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오늘 요나처럼 끝까지 이렇게 분노하고 이 분노의 상태에서 하나님께 원망하고 있는 이런 모습은 우리가 좀 자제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오늘 우리를 너무나 아껴주시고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여전히 부족해서 하나님과 같은 이렇게 좋은 성품, 완벽한 성품을 가지고 살지는 못합니다. 그래서 요나처럼 큰 아들처럼 먼저 일한 일꾼처럼 이렇게 불편해하고 때로는 하나님의 성품 때문에 화가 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것이 결코 옳은 일은 아니라는 것을 이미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의 이 불편한 마음을 잠시 내려놓고 큰 사랑과 은혜가 공평하게 우리 위에 내려주신 그 은혜에 감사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해주시옵소서. 오늘 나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들, 우리 함께 신앙생활하고 있는 우리 교인들, 또 우리 이 지역사회를 함께 살아 숨쉬고 일하고 있는 이 지역 주민들까지 하나님 특별한 은총을 오늘 하루 내려주시옵소서. 오늘 우리와 함께 해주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를 드립니다. 아멘.